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오늘 팔월 십일일 저희들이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펴시고 한 절씩 우리가 천천히 합독해 주님께 올리겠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백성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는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같이 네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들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도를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과 함께 주어진 그 말씀의 제목은 나의 헵시바, 나의 뷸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나의 헵시바, 나의 뷸라. 잠시 후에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저희들이 함께 오늘 주신 본문 말씀과 함께 묵상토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난 주일 말씀을 전하면서 잠깐 나눈 내용이지만 이제 바벨론에서 유배된 그 언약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구원과 회복을 약속하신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꼭 이 말씀을 우리도 듣고 또 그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적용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도 우리가 이러한 측면에서 함께 나누고 또 적용했으면 합니다. 어, 한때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유배된 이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버림받은 자로 여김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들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유업, 약속의 땅은 황무지와 같이 폐허된 땅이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참혹한 결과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명하신 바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그들이 저버리고 각자의 생각대로 살아갔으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이 아닌 그 다른 우상을 섬겨 살아간 그 백성들의 죄로 말미암은 열매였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회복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과 함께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 같이 한때 버림받은 자로 여겨졌던 그들을 이제 하나님께서는 나의 기뻐하는 자요. 또 오늘 본문 끝부분 십이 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룩한 백성이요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요 또한 여호와께 찾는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에 기록하기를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주신 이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너희들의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자, 성도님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역사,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God's sovereign history. 하나님의 그 주권적인 역사가 어떻게 묘사되고 있는지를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자, 여기서 사용된 헵시바라는 문자적인 뜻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성경책 아래 주석에 언급되어 있는데 이렇게 풀이하고 있습니다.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 그리고 바로 뷸라란 단어의 뜻은 혼인한 여인이라라고 오늘 매일 성경에서 그 뜻을 번역하고 있습니다. 바로 혼인한 여인을 향한 그 남편의 기쁨을 지금 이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묘사하고 있고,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을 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 주석에 계속 이어서 말씀하기를 바로 이 헵시바의 문자적인 뜻은 또 어떤 의미를 품고 있냐면 이스라엘의 회복과 궁극적으로 성도의 구원이 이 모두 다 하나님의 기쁘심의 뜻이 뜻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의미를 품고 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심을 기뻐하십니다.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으로 우리를 씻기시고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신 그 하나님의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그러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거룩히 세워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를 바라보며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신부된 하나님의 교회를 향하여 이러한 기쁨을 누리고자 매 순간마다 성령으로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진리를 우리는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좀 더 솔직하게 우리 자신들의 그 모습과 주님의 그 몸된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바라보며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된 교회를 바라보며 참된 기쁨을 누릴 수 있으실까? 라는 이러한 질문을 우리는 한번 던져봅니다. 우리가 너무나 비관적으로 생각하거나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 성도님들 각자가 이 질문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자식이 실수투성이고 또한 부모의 마음을 지속적으로 실망시킨다 하더라도 그 부모가 그 자식을 버리겠습니까? 여전히 그 부모에게는 자식이 그의 기쁨이요 그의 소망이 됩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기쁘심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회복하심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기쁨 가운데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회복하심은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 안에서, 거룩하시다는 것은 바로 구별됨 가운데에 세상과 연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연합하여 살아가는 모습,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 말씀 앞에 구별되어 살아가는 자로 세움받는 뜻을 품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회복하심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사랑인 동시에 하나님께서 항상 하나님의 교회를 바라보며 기뻐하신다는 이 절대적인 사랑과 함께 동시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실현됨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 또 하나님의 그 의, 이것이 우리 가운데, 우리 신앙 가운데 바로 균형 잡힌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는 반드시 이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에 보여진 주님의 구속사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구속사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의가, 공의와 정의가 함께 나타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또 한 가지의 그 약속이 오늘 이 본문 중간 부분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지키신다라는 약속입니다. 자, 성도 잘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지키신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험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교회, 즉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과 세상에 속한 그 악한 세력에게 무너지지 않는 그 유일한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밤낮으로 우리를 지켜 주심의 그 약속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 가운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일하심을 묘사하고 있는 그 단어가 반복된 단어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뭐냐면 쉬지 아니하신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쉬지 않고 지키심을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 앞에 더욱더 부지런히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교회는 게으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교회를 지키시되 그러한 하나님의 쉬지 않음의 그 일하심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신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꼭 기억하며 마음에 새겨야 하는 중요한 진리가 또 하나 있는데 바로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과연 어떠한 예루살렘, 즉 어떠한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주시는가입니다. 분명 세상에 세워진 그 모든 교회가 하나님의 지켜주심의 대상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의 교회는 오늘 본문 육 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바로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주야로 계속 잠반, 잠잠하지 않고 기도로 무장한 용사들이 세움받은 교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 권세와 세상 권력, 또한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무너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는 바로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의 말씀과 쉬지 않는 기도로 세워지는 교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저희 가스펠 미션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과 기도로 세워가는 교회가 됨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명하십니다. 항상 깨어 쉬지 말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우리가 매 순간 살아가면서 내가 항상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 지난 주일도 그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고 우리가 어디에 있던 무엇을 하던 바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바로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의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또한 함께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 삶에 놓여진 모든 선택은 나의 의지와 나의 뜻이 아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려는 그러한 겸손한 그 모습, 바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을 바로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항상 듣는 말씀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의 목적이 과연 무엇입니까? 기도의 목적은요, 나의 뜻을 아뢰고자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의 마음의 생각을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문제는 뭐냐면 나의 마음을, 나의 소원을, 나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알지 못함이 아니라 바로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것은, 쉬지 말고 기도할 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임을 깨닫고 그 뜻을 쫓아 살아가는 것, 바로 그러한 삶의 모습이 오늘 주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를 위해 쉬지 말라는 것이죠. 왜? 우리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놓치는 그 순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그릇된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러한 마음의 결단을 품고 시작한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하나님, 이제 저희가 하루를 시작합니다. 항상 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임재 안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오늘도 내 앞에 놓여지는 여러 가지 갈림길 가운데에 나의 익숙함이 아닌, 나의 습관이 아닌, 하던 대로, 살던 대로, 생각하는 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바로 매 순간 하나님께서 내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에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기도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고 또 누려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저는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그 마음의 품, 마음의 소원을 품고 살아가는 그 백성들을 위하여, 그러한 교회들을 위하여 쉬지 않고 일하심을 기뻐하신다. 네. 쉬지 않고 일하심을 기뻐하십니다. 꼭 우리 성도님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자, 성도님들, 자기 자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같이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신다. 이 확신 가운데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바로 하나님의 교회와 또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이 진리가 얼마나 우리 마음 가운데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로 우리를 향한 이런 하나님의 주권적인 사랑에 저희들이 꼭 잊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뜻을 쫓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그러나 또한 항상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의 삶을 잘 성찰하고 또 우리의 삶을 항상 주의 말씀 앞에 비추어서 주님의 기쁘신 뜻대로 쓰임받는 우리 복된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 또 마음에 어려움이 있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주님의 위로하심 가운데에 쓰임받고 세움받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꼭 깨닫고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앞에 항상 감사하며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 온전히 살아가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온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확신을 품고 지금도 쉬지 않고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 가운데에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또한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자 마음에 결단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 삶 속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